네, 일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헬창티비 헬창입니다. 네, 오늘 정말 핫하신 세 분을 모셨습니다. 네츄럴 피지크 삼 인방. 그래서 오늘 세 분을 모시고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냐면 사실 예전부터 굉장히 좀 피트니스계에서 국룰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주제가 있는데, 바로 이 숄더 패킹에 대해서 오늘 여쭤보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세대예요. 딱 숄더 패킹 핫할 때, 모든 운동을 할 때 숄더 패킹을 해야 된다. 가슴 운동할 때 숄더 패킹 해야 된다. 견갑을 모아줘야 된다. 숄더 프레스 할 때도 이 숄더 패킹을 해야지만이 부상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그래가지고 shoulder packing, shoulder packing, shoulder packing 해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이 숄더 패킹에 대해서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들을 많이 했었는데, 숄더 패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네, 고견을 듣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그 트렌드라는 게 있잖아요. 저도 이제 어릴 때부터 보면은 이제 코어, 코어 근육이 엄청 막 지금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막 방송에서도 나오고 뭐 엄청 강조된 시절이 있었어요.
네, 네. 코어. 음,
그러다가 지금은 좀 엉덩이 이쪽을 또 많이 강조돼서 방송이나 막 이런 데서 강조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엉덩이. 네.
관련 없는 얘기지만 이제 앞으로 뭐 종아리 근육 이런 게 또 막 되게 강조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러니까 어, 또 승모근도 있다.
최근에 승모근. 승모근, 승모근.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승모근 요새 또 굉장히 핫한 주제인 것 같아요.
네, 아니 준호 종아리 운동 열심히 하더라고요.
아, 네.
트포 이준호. 네.
아, 종아리 되게 중요해요.
어.
아마 지금 승모 지나면 그 다음에 종아리 옵니다. 네.
어, 이게 또 트렌드가 있구나.
그런 게 이- 있어요. 흐름이란 게 있어서. 근데 어쨌든 그건 뭐 논외로 치고, 숄더 패킹.
네.
숄더 패킹이란 개념 자체는 사실은 확실한 개념은 아니에요.
네.
숄더 패킹이 완전하게 이제 정의 내리기 어려운 개념이거든요.
아. 음.
말만 들어보면 이제 어깨를 구겨 넣는다, 패킹시킨다 이런 뜻이잖아요.
네네. 네.
그거를 이제 어떤 분들은 숄더 패킹은 견갑을 후인 하강하는 거다, 막 이렇게 얘기를 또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틀린 말이에요, 그건.
음.
숄더 패킹은 반드시 어떤 동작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내가 운동을 할 때 견갑이 고정될 수 있게 만드는 걸 얘기해요. 때로는 움직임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근데 고정되거나 뭐 움직임이 들어가나 어쨌든 간에 뭐냐면 안정성.
음. 음.
어깨, 견갑 안정되게 유지하는 거를 얘기하는 건데, 그걸 이제 숄더 패킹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이해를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뭐 벤치를 할 때 뭐 후인을 하강을 해라, 뭐, 예, 뭐 여러 가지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네. 그거 엄청 나왔죠. 예. 네.
어떤 분들은 더러는 후인 하강 안 하셔도 딱 누워서 가슴 탁 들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움직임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은 안 해도 되거든요.
개인차가 있는 부분이잖아요.
예, 예.
근데 옛날에 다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 나왔었고, 제가 들었던 정보는 이제 벤치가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 벤치 안에 견갑골 두 개가 점이 마치 하나가 모이는 것처럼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완전히 한 다음에 밀어야 가슴이 지대로 먹는다.
음. 저는 일정 부분은 동의를 해요. 왜냐면은 승모근이라든가 등 근육이 강하게 힘을 잡아주고 고정된 상태에서 풀리지 않고 수행하는 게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맞고, 벤치프레스 할 때의 숄더 패킹 개념은 사실 그게 맞아요.
음. 음.
더 숄더 패킹을 신경 써야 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견갑 자체가 전방으로 많이 기울어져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숄더 패킹을 굉장히 후인 하강 하듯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음.
근데 좀 정상적인 분들 같은 경우는 강제로 후인 하강을 할 필요가 없어요. round shoulder에 가깝겠죠? 경사도가 매우 많이 전방으로 견갑이 많이 기울어져서 위로 많이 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그런 특정 동작이 좀 필요하죠.
네. 네.
근데 대부분 잘 못해요.
음.
유연성이 부족해가지고.
네.
그래서 유연성 길러주는 게 숄더 패킹 억지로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 더 첫 번째로 돼야 될 거고, 자연스럽게 내가 유연하고 자연스러운 동작이 되고 안정된다.
어.
그러면 벤치프레스 누워서 가슴만 살짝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숄더 패킹이 자연스럽게 돼요.
음. 그 이게 저도 궁금한 게 숄더 패킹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몸이 사실 찌그러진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만약에 그 운동만 계속 그렇게 하고 다른 운동 안 할 때는 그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몸이 프레임이 좁아질 수도 있겠네요.
체형적인 변형이 일어나는 거는 편식을 했기 때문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네, 자세도 편식이 된 자세고 운동도 편식된 자세로 하면은 그렇게 체형적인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겠죠.
아, 운동의 편식. 네. 음.
골고루 운동하고 같은 운동 하더라도 때로는 또 방법을 달리해서.
근데 제 생각에는 만약에 아까 이제 헬창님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운동을 다 패킹해가지고 패킹도 아까 또 이제 승현이 말씀하신 것처럼 후인 하강이 패킹이라고 이해하고 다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면 충분히 체형 변화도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제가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상태에서 계속 운동이 진행되고 근육이 형성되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일리가 없는 얘기는 아니지 않나.
어, 그, 그건 맞아요. 네.
체형적인 변화, 프레임이 좁아지는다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계속 되니까 일단 있는 것 같고, 저도 이제 승현님 말씀이랑 거의 비슷한데 패킹, 숄더 패킹, 숄더 패킹 하는 게 결국에는 이제 운동하려고 하는 그 타겟 부위 외의 부분들을 다 고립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게 되려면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숄더 패킹. 그게 또 패킹이 오히려 운동에 있어서의 그 자극이나 운동 효과를 반감시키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Arm pulldown. Arm pulldown을 하는데, 어,
안 풀다.
스트레스.
arm pulldown을 하는데 너무 견갑을 잡, 잡아버린다. 그럼 이제 오히려 광배근이 이제 완전하게 이완되는 걸 좀 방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운동 방법 하나하나, 특히 패킹은 좀 프레스 계열의 운동에서 좀 많이 되는 것 같고, 부상 방지는 확실히 안정성을 자-, 가지니까 있을 수 있는데, 이번에 제가 다른 프로 선수들이랑 운동을 좀 진행을 해보니까 어느 정도는 패킹과 안정성을 포기해야 더 자극으로 가는 것도 일부분은 있더라고요.
네. 제가 이거 엄청 느끼고 있는 게요.
예, 예.
제가 사실 숄더 패킹을 자꾸 한 이유가 부상에 꽂혀서 제가 하다가 어깨 다치고 뭐 다치고 해가지고 부상 방지에 도움이 된다 해가지고 숄더 패킹을 계속 했는데 이게 어깨 운동도 숄더 패킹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깨 자극이 안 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풀고 그냥 약간 팔을 이렇게 견갑이랑 이거 빼고 하니까 그제서야 자극이 지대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straight arm pull down도 패킹하고 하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가슴이 좋아져.
음.
straight arm pull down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할 때 항상 라인업 자세로 운동을 하거든요.
어.
저는 계속 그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형님 등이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벤치프레스를 할 때도 저는 이게 숄더 패킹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라인업 자세를 잡은 상태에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히려 가슴이 발달이 안 될 것 광배근이 좀 더 발달된 <laughs> 느낌이 있어요.
난 가슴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저는 가슴이 저는 가슴이 좀 약,
모든 운동에서 가슴 먹어요, 저는.
정반대네요, 서로.
네.
가슴이 좀 약점이거든요.
<laughs>
오히려 벤치프레스 할 때도 너무 라인업 자세에서 가슴만 들고 하니까 저는 오히려 조금 가슴이 좀 덜 발달한 느낌이 있어요. 광배근이 더 발달하고.
그 대신 등을 얻으셨잖아요.
예, 그렇죠. 등을 얻었죠. 전면 광배근. 특히 풀업이나 풀다운 할 때도 저는 숄더 패킹을 집중하기보다는 항상 라인업 자세. 숄더 프레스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숄더 프레스도 너무 일부러 패킹을 하려고 하면은 이 어깨에 자극이 안 오는 이유가 일단 당연히 견갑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라인업으로 잡아놓고 하는 거죠. 애초에. 예.
네, 김민수 선수가 이렇게 이렇게 운동하더라고요.
아, 그 프레임이 좋아지려면 숄더 패킹을 버려야겠네요.
아니, 그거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숄더 패킹을 후인 하강시켜가지고 고정시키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네.
그치.
문제가 되는 거고,
네.
네, 맞아요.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안정시켜주는 거라고 이해하시면은 필요하고 운동을 되게 건강하고 오랫동안 다치지 않고 자극도 잘 와요. 예를 들면 풀업을 할 때 뭐 아니면 lat pulldown 같은 거 할 때 견갑이 잘 움직이게 만드는 것도 숄더 패킹이라고 봐야 돼요.
네. 제가 사실 이번에 그 근막 같은 걸 좀 마사지를 받는 기회가 있어서 받았는데 견갑이 안 움직이더라고요.
음.
하도 숄더 패킹만 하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그래서 견갑이 원래 이렇게 팔이 움직일 때 견갑이 올라가잖아요, 이게.
어, 유연하지가 않아.
음.
그쵸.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다른 근육들 해가지고 올라가는 건데 이게 안 움직인다더라고요.
음. 음.
네, 그게 이제 흔히 말해서 고립이라고 그러잖아요. 특정 자세를 딱 유지해가지고 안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운동을 강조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그거 반대. 오히려 자극은 내가 움직여야 될 거를 다 착착 톱니바퀴 돌아가듯이 착착 맞아 떨어질 때 고립이 자연스럽게 얻어지거든요.
음.
고립이 되려면 협응이 돼야 돼요. 근데 패킹 딱 고정시켜가지고 안 움직이는 거예요.
네.
어, 협응을 안 하는 거예요. 협응 안 하고 이렇게만 운동하니까 뭐든 움직여야 될 때 안 움직여주고 이제 좀 힘을 풀어줘야 될 때가 힘을 꽉 잡고 안 놔주니까 자극이 가야 될 때가 안 맞아요.
아. 네. 이게 운동도 이게 적용될 수 있겠지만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네. <laughs> 그쵸.
너무
인생도 너무 고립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고립했다.
너무 고립을 하면은 협응이 안 되면은
네. 여기 맨날 여기 나 여기서 고립을 맨날 해요.
집에서 고립하고.
네. 그래서 자꾸 이렇게 자꾸 사람들이 이렇게 오라고. 예.
아, 오늘 협응, 협응의 날인가요, 오늘?
오라고. 예, 협응의 날입니다.
아, 오늘 협응의 날이구나.
예.
승현이 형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약간 스님 같으셔가지고 <laughs> 확실히 네. 아, 일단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사실 사람마다 다 다른 부분이 있고 다른 환경에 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체형도 다 다르고 자기에 맞는 어떤 운동 트레이닝과 방식이 중요한 것 같고요. 세 분 채널에도 보시면은 수많은 트레이닝 정보와 그리고 여러분들 돈 주고도 못 살 만한 그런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수많은 운동 정보 그리고 많은 피티 문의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